비행기도 그렇고 백화점도 그렇고 호텔도 그렇고 모두 뭐가 있죠? 네, VIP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독 서비스 VIP는 어떻게 차별화를 줄까요? 오늘은 단골 손님을 꽉 잡기 위한 오프라인 생존기 제2탄입니다. 짠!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업하는 형입니다. 네, 오늘 2020년 6월 25일 목요일 아침 7시 반입니다. 여러분 6.25 전쟁이 일어났던 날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한테 오프라인 생존법 제2탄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스마트폰의 보급과 확산, SNS 발달, 배달 어플들의 발전, 그걸로 인해서 온라인이 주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네, 오프라인보다는 온라인이 이제 강세가 됐죠. 최근엔 거기에다가 플러스 비대면 문화가 확산이 되면서 안 그래도 온라인에 밀리던 오프라인들이 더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프라인 업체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몇 번에 걸쳐서 제가 오프라인 생존법, 전통시장 생존법, 이렇게 등등 해가지고 오프라인 업체들의 생존법에 대해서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오늘은 단골 손님을 꽉 잡기 위한 오프라인 생존기 제2탄입니다. 오프라인 매장을 운영 중이시거나 유통에 관심 있으신 분, 이쪽으로 사업을 하시려는 분들 오늘 방송 참고하셔서 본인 사업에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일전에 오프라인이 살아남기 위해서 온라인과 경쟁하는데 이렇게 이렇게 했다, 그런 거 이제 보여드린 적이 있었죠. 그리고 거기에서 온라인도 오프라인에 대응해서 뭐 이렇게 했다, 그런 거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제 2탄입니다. 자, 오프라인 생존기 첫 번째, 구독 서비스. 최근 유통업계에서는 기존에 없던 구독 서비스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네, 항상 제가 외치는 구독과 좋아요, 구독 서비스. 구독 서비스를 하는 이유가 뭐죠? 당연히 온라인으로 빼앗긴 단골 손님을 확보하기 위함입니다. 일반 손님이 아닌 단골 손님. 그렇죠? 구독 서비스는 원래 미국에서 소모품을 배송해 주는 걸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게 이제 영화, 음악, 그다음에 식음료까지 전반으로 확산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에서 시행하고 있는 오프라인 정기구독 서비스는 어떤 게 있을까요? 한번 볼까요? 두 번째, 사례. 우리나라 이제 백화점들이 최근 구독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신선 과일을 배달해주는 구독 서비스를 하는 백화점도 있고, 다양한 와인 등을 마실 수 있는 구독 서비스를 하는 백화점이 있습니다. 신선 과일이 올 때마다 집으로 배달해주는 거예요. 네, 따로 시키지 않아도 알아서 갖다 줍니다. 와인 같은 경우에도 백화점을 들릴 때마다 새로운 와인을 이렇게 마시면 되는 겁니다.
자, 월간 과자 들어보셨나요? 월간 과자. 그렇습니다. 과자 구독 서비스입니다. 신제품으로 나온 과자를 저렴한 가격에 집 앞에 갖다 줍니다. 어떤 과자가 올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런 재미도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하지만 살찔까봐 많이 먹지 않는 햄버거도 구독 서비스를 합니다. 정기 구독을 통해서 매주 한 개씩 햄버거를 먹을 수 있습니다. 물론 일반 가격이 아니죠. 할인된 가격, 싼 가격으로 먹을 수 있습니다. 할인율이 한 60% 정도 됩니다. 햄버거 좋아하시는 분들 햄버거 구독해서 마음껏 드시기 바랍니다. 비행기도 그렇고 백화점도 그렇고 호텔도 그렇고 모두 뭐가 있죠? 네, VIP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독 서비스 VIP는 어떻게 차별화를 줄까요? 세 번째, 멤버십. 전반적인 금액으로 VIP를 주죠. 1년 동안 얼마를 썼다. 그러면 얼마 이상 쓰면 VIP. 백화점도 뭐 1억 이상 쓰면 VVIP 뭐 이렇게 있죠. 근데 그렇게 하는 게 아닌 특정 분야별 멤버십으로 VIP를 관리합니다. 고기 매니아는 고기 VIP, 고기만 사는 사람이야 이 사람은. 백화점에서 1억을 썼는데 이 사람은 5천만 원을 고기만 샀어. 그러면 이 사람은 고기 VIP. 그런 식으로. 술 매니아는 술에만 돈을 썼어. 술 VIP. 이렇게 세분화된 분야로 VIP를 선정하고 멤버십 발행을 통해 관리합니다. 할인 쿠폰 및 행사를 통해 이들의 충성도를 높이는 그런 방법입니다. 고기 매니아가 고기 할인 쿠폰을 받아서 오프라인 매장을 이제 오죠. 그럼 고기만 사나요? 그게 아닙니다. 이왕 온 거 상추도 사고 쌈도 사고 뭐 신발도 낡았는데 신발도 하나 사고 다른 것들도 온 김에 이렇게 사는 겁니다. 그거를 유도하는 겁니다. 다양한 분야의 멤버십 고객을 통해서 재방문을 유도하고 추가 구매를 통한 매출 증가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결론! 한마디로 정리하면 세분화된 핀셋 멤버십 구독 서비스로 충성 고객을 확보하세요. 네, 이렇게 결론 내면서 일단 오프라인의 구독 서비스, 네, 구독과 좋아요, 네, 구독 서비스를 하고 있고 전반적인 금액으로 VIP라는 게 아닌 세분화된, 네, 고기 매니아는 고기 많이 하는 사람만 VIP, 그 다음에 뭐 vegetarian, 채소 좋아하는 사람은 뭐 채소 VIP, 뭐 이런 식으로 세분화된 구독 서비스, 멤버십, VIP, 멤버십 관리를 한다. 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참 사람들 머리 좋은 것 같아요. 그죠? 이런 생각까지 해내고 제가 계속해서 이렇게 살아남기 위한, 생존하기 위한 방법들이 나올 때마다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사업장에 한번 접목을 해보세요. 분명 도움이 될 겁니다. 네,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파이팅 하시고 부자 되는 그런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끝!